간에 제안을 받고 한 말씀 드리게 돼서 너무 두서없는 말씀 될까봐 송구스러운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과연 이 앞에 현수막에 있는 대로 공산 주사파 괴뢰 집단의 남남 갈등을 부추긴 과연 1천만 향군 회원을 이끌 수 있는 회장 김진오가 회장으로서 자격이 있다고 보십니까? 김진오는 자기 자신의 후배 장군이 공산주사파 괴뢰 집단의 하수인에 불과한 검찰에 의해 간접 살인을 당했습니다. 그 사실에 대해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과연 이자가 향군 회장으로서 자격이 있다고 보십니까? 감히 정중하게 향군 1천만 향군 회원분들에게 정중히 제안드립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하는 사명감을 갖고 있는 모든 향군 회원들은 이 시간부로 향군 탈퇴 운동을 전개할 것을 정중히 제안합니다. 탈퇴해 주십시오. 1,000명이 아니라 1,000명이 남을 때까지 현재 김진오를 에워싸고 있는 간신배들이 많이 남아 있을 때까지 전부 탈퇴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권오서 회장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대목에서 우리 훌라송을 한번 다시 합창하고 또 다음 우리 우상종 단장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훌라송 주세요.